자, 우리 회원님들 반갑습니다. 지금 우리 지금 미국 시장을 한번 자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미국 시장에 지금 보시고 있는 게 미국의 그 S&P 500 지수거든요. 요것을 우리가 주봉으로 보지 말고, 자, 우리 일봉으로 보더라도 여기 하락 각도가 자 크기 때문에 바로 가지는 못해요. 올라가더라도 다시 한번 내려올 그런 자리입니다. 자, 그리고 자, 주간으로 보시면은, 자, 요게 지금 보시는 게 주간의 S&P 500입니다. 지금 10% 빠졌거든요. 많이 빠졌는데, 자, 주간으로 보시면은 여기서 이 아래 꼬리가 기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 아래 꼬리를 메웠다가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개 보면 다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즉 쌍바닥을 만들어서 가는 성향이 강하죠. 그러니까 이번 주에 만약에 S&P 500이 여기까지 밀어버릴 수도 있고, 다시 여기까지, 아니면은 이번 주는 이렇게 놔두고 다음 주에, 자, 그래서 이번 주는 이렇게 아니더라도 다음 주에 밀 수 있죠. 그러니까 이것을 일봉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자, 이번 주에 여기까지 다시 한번 밀 수도 있고, 아니면은 여기 이번 주는 멈춰가지고 다음 주에 다시 한번 우리 이제 구정 직후 이렇게 밀었다가 올라갈 수가 있어요. 이제 그거는 아무도 모르는데, 여튼간에 제가 보기에는 이 후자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 주간으로 본다면. 자, 우리나라도 지금 유사하게 그런 그림이 나오고 있어요. 자, 우리 거래소를 보겠습니다. 지금 거래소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보기에는 이제 이 떨어지는 각도를 보시면은 이거는 하락 추세거든요. 굉장히 각도가 커요. 이게 지금 거의 45도거든요. 45도라는 것은 추세가 하락이다 이 말입니다. 하락인데 추세가 하락일 때는 조심해야 돼요. 올라갈 때 추격 매수하면 큰일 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추세가 하락일 때 올라갈 때 추격 매수하면, 특히 요때는 사람들이 공포감에 못 사잖아요. 근데 올라갈 때 추격 매수하는 습관이 있죠. 그럴 때 추격 매수하면 큰일이에요. 차라리 그럴 바에는 내가 매수 않고 현금으로 들고 있어야 한단 말이에요. 특히 이제 요게 코스피 형님 코스닥보다 형님이라 그래요. 그럴 때 요거 지금 장대 음봉에다가 장대 음봉에서 이 장대 음봉 이게 음봉이라는 것은 매도의 압력이거든요. 매도의 압력. 근데 이게 매도 압력하고 나서 지금 조그만 양봉이면 속임수 양봉이에요. 이게. 조금 양봉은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다가 또 빠질 수가 지금 또 빠질 수도 있어요. 자, 여기 보면은 우리 주봉에서 상당히 기분 나쁜 게 모양이 나왔는데, 자, 기법으로 보겠습니다. 요 기법으로 보면은 가격이 올라갔는데 지표까지 빠졌죠. 그리고 여기 보세요. 요 올라가면은 MACD가 매수 신호 나와야 돼요. 근데 MACD가 지금 매수 신호도 못 나오고 실패했죠. 이걸 failure라 그래. 그러면은 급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60주선까지 빠질 수가 있어요. 코스피가 60주. 그러면은 2330까지도 빠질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빠질 수 있어요. 그러면 코스피가 형님이 빠지는데 코스닥이 버티겠습니까? 저는 버티지 못한다고 봅니다. 자, 코스피가 빠지는데 코스닥이 안 빠질 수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지금 현재 상황으로 놓고 본다면. 자, 따라서 그러면은 우리 코스닥을 한번 볼까요? 코스닥 레버리지로 볼게요. 자, 오늘 레버리지가 장중에 아래꼬리를 속임수로 지금 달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런 경우는 지금 제가 보기에는 다시 한번 여기까지 빠져요. 자, 여기까지 빠집니다. 다시 한번 여기까지 빠지게 될 가능성이 저는 상당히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니면은 여기까지도 밀어버릴 수 있죠. 여기 20주선이 지지선이 내려오니까 그럴 가능성이 저는 크다라고 봅니다. 예, 그래서 지금 더군다나 따라서 이렇게 7% 오를 때 7% 지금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3% 올랐어요. 3% 오를 때 코스닥 지수도 보면은 여기서 지금 5일선 각도가 크거든요. 그럼 여기서 바로 못 뚫고 맞고 또 내려옵니다. 여기서 또 내려오죠. 예, 그 다음에 또 이제 코스닥 레버리지를 보시면은 이게 지금 자, 코스닥 레버리지를 보시면은 이 쌍봉으로 지금 맞고 내려요. 쌍봉으로. 그렇죠. 그래서 레버리지, 코스닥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기서 여기 5일선이 저항이 돼버려요. 그러면 5일선까지 와서 요거 레버리지가 5일선까지 오면은 우리 회원들이 갖고 있는 코스닥 종목들도 어떻게 됩니까? 가격이 올라오잖아요. 그럴 때 매도를 해가지고 현금 비중을 65%로 높여라는 얘기예요. 그래가지고 그러면 인버스를 또 들어갈 준비를 해야 되겠죠. 인버스를. 자, 그럴 준비를 해야 됩니다. 지금은 계속 이게 추세가 하락이니까 요렇게 오를 때는 아니고 빠지는 추세거든요. 그럴 때 코스닥 지수가 여기 위 상단 추세 고점 구간에서 현금 비중을 늘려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우리 방은 그런 걸 이용해 가지고 일괄적으로 현금 비중을 65%로 지금 늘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증권주 같은 경우는 미래에셋 지금 대우증권 요게 대장이거든요. 요게 이제 많이 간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러나 이게 분위기를 이끌어가는 대장이다 이 말이에요. 여기 지금 미래에셋 대우증권이 여기 12월 22일 날 저점을 잡아주니까 이렇게 쭉 올라가니까 그때부터 증권주, 자, 유안타 증권이나 이런 종목들이 다 그때부터 저점을 찍고 올라왔어요. 여기가 지금 12월 22일인데.
자, 유진도 그랬고 다 그랬거든요. 자, 그렇다면 지금 미래에셋 대우증권이 지금 계속 하락으로 누르고 있거든요. 어제 음봉 다음에 반등도 못 주고. 따라서 증권주들도 매수 타임은 지금은 아니다. 그러나 만약에 저점에서 왔을 때는 진짜로 강한 반등이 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때 반등이 오면은 제가 보면은 종목별로 10% 이상 반등 더 옵니다. 그런 자리를 나는 기다리고 있어요. 이해되시죠? 우리 제3의 파동님, 가치투자님, 제가 드린 말씀 이해되십니까? 저는 현재 그런 파동을 지금 기다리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거기서 가장 유망주, 관심 있게 보는 유망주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까 제가 우리 유료방 회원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렸죠? 보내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종목을 갖고 있어요. 그런 자리가 오게 되면 그런 자리를 참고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따라서 지금 추세가 하락이니까 일괄적으로 그렇게 할 필요 있어요. 놀라지 말고 여러분들 지금 이런 자리에서 위험 관리를 잘해두면 결정적인 자리에서는 10%, 15%짜리를 먹어요. 응? 지금은 하락 각도가 매우 큽니다. 우리나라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다 그래요. 자, 이해되시죠? 자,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위험관리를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일괄적으로 그냥 종목을 공통적으로 해가지고 현금 비중을 65%를 만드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자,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